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여리고성에서 나오는 모든 보물들을 하나님의 전에 놓아두라고 명령하셨어요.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 중에 유다지파 사람인 아간은 이 명령을 어기고 아름다운 외투 한 벌과 금, 은, 보화들을 자신의 장막 땅속에 감추었어요.
<laughs> 아무도 없지? 응? 아무도 보지 못했으니까 내가 이것들을 훔쳤다는 것을 아무도, 그 누구도 모를 거야. 네.
여리고 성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께서 아이성을 칠 때에도 함께해 주시겠죠?
아이라는 성 이름이 작은 성이기 때문에 작게 지어지지 않았겠어?
우리가 사람의 수도 훨씬 많으니 아이성은 쉽게 차지할 수 있을 거야.
그렇소. 아이성을 보고 온 정탐꾼들의 말을 들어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것이 분명하오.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면 복을 주신다 했으니 염려할 것이 없어.
하지만 여호수아의 생각과는 달리 아간의 범죄를 알고 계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아주 작은 아이성 사람들 앞에서 죽임을 당하고 두려워 도망다니도록 벌하셨어요.
하나님이시여, 우리를 어찌하여 멸망시키려 하십니까?
하나님의 명령을 어긴 사람을 찾기 위해 이스라엘 백성들은 제비뽑기를 하였어요. 이때 아간의 마음은 어떠했을까요?
치, 설마 이 많은 사람들 속에서 날 찾아내겠어? 치, 찾을 테면 찾아보라지 뭐.
아간은 유다지파 사람이었어요. 첫 번째 제비뽑기에서 이스라엘 12지파 가운데 유다지파가 뽑혔어요.
어라? 에이, 우연일 거야. 우연이겠지.
두 번째 제비뽑기에서 아간의 족속이 뽑혔어요.
어? 이게 아닌데 이게 어떻게?
세 번째 제비뽑기에서 아간의 가족이 뽑혔어요. 아간이 뽑힌 순간
아간, 너의 죄를 숨기지 말고 어서 고하라!
하나님, 하나님, 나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였나이다.
아간은 자신이 숨긴 물건과 숨긴 장소를 말하였어요.
저 사람의 범죄 하나 때문에 우리 모두가 괴로움을 당했소.
저 죄인 아간을 돌로 쳐 죽입시다.
그 숨겨두었던 더러운 물건들도 모두 불태워버립시다.
그럽시다. 저런 자는 살려둘 필요가 없어요.
하나님께서는 아간이 저지른 범죄에 대한 대가를 치르도록 하셨답니다.